뉴스타운 5월 3일 오늘의 간추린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TBS 김어준 의회 출연료 규정 바꿨다에 대한 소식입니다. TBS 교통방송이 김어준 씨의 출연료를 하루 200만 원으로 올리기 위해 제작비 지급 규정까지 개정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허은아 의원이 2일 TBS로부터 제출받은 제작비 지급 규정에 따르면 김 씨는 하루 최대 200만 원의 출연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디오 사회비 100만 원에 더해 일일 방송으로 송출하면서 100만 원이 추가됩니다. 하루 200만 원 지급 규정은 지난해 4월 2일 새로 개정됐습니다. 이전까지 일일 최대 진행비는 110만 원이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친문 대선 후보 경선 두 달 미루자에 대한 소식입니다. 2일 더불어민주당 새 당대표로 송영길 의원이 선출되면서 대선 경선 연기론을 둘러싼 당내 충돌이 예상됩니다. 민주당 당헌에 따르면 대통령 선거일 전 180일까지 대선 후보를 선출해야 합니다. 내년 3월 9일 대선을 앞두고 9월 초까지 후보를 선출해야 하는 만큼 6월부터는 경선 일정에 돌입해야 합니다. 하지만 친문 진영을 중심으로 이 일정을 두 달여 늦춰 최종 후보 확정을 11월 초에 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문 대통령 지지율 역대 최저 경신에 대한 소식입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33.0%로 취임 이후 최저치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또 다른 조사기관인 한국갤럽이 지난달 30일 발표한 여론조사에서는 문 대통령의 지지율 29%를 기록해 30%대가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리얼미터가 YTN 의뢰로 지난달 26일부터 30일까지 전국 18세 이상 2,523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은 33.0%로 전주보다 0.8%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부정평가는 역대 최고치였던 지난주보다 0.4%포인트 내려간 62.6%였습니다. 네 번째 뉴스는 대선 윤곽 6월 7월엔 드러날 것에 대한 소식입니다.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내년 대선 후보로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유력하게 거론되는 것에 대해 6월 7월에는 선거 전에 윤곽이 드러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산케이신문에 따르면 온라인으로 2일 밤 보도된 인터뷰에서 김 전 위원장은 윤 전 총장은 가장 앞서고 있지만 아직 출마에 대한 태도를 본인이 밝히지 않고 있다며 두고 봐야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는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경찰관 반신마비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난주부터 경찰청 소속 직원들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시작된 가운데 경기 남부경찰청에 이어 전북경찰청에서도 백신 접종 후 중태에 빠지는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3일 전북경찰청 등에 따르면 김제경찰서 한지구대 소속 55세 A경감은 지난달 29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받은 뒤 반신마비 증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상 뉴스타운 5월 3일 오늘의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유를 회복할 것이 이제 우리 손에 달렸으니 분투하라, 싸워라.